뿅 뿅 뿅. 여러분, 저 스팀덱 득템한 거 보이십니까? 저 며칠 동안 이것만 잡고 도대체 게임을 몇 개나 했는지 모르겠네요. 진짜 매일 컴퓨터에 앉아서만 게임하다 방 안에 누워서 하네. 이거 완전 신세계네요. 심지어 저는 스팀덱 공짜로 협찬받았습니다. 근데 이게 좀 신의 타이밍으로 땡 잡은 케이스였긴 한데, 저는 원래 스팀 매니아로서 이 스팀덱만큼은 내돈내산으로 리뷰하려고 직접 꼼꼼하게 다 알아보고 마지막에 딱 오백십이 기가로 할지 이백오십육 기가로 할지만 남겨놓고 가격대가 만만치 않다 보니 쉽게 결정을 못 내린 상태로 그냥 장바구니에 이틀 동안 담아둔 채 잊고 있었어요. 아, 근데 대박인 건 며칠 전 제가 자고 일어나서 이메일을 확인해 봤더니 갑자기 스팀덱 아시아 유통 담당자로부터 협찬 이메일이 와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것도 스팀덱 오백십이 기가에 아, 도킹 스테이션까지 포함해서 협찬을 해줄 테니 딱 육십 초만 홍보해달라는 게 내용이었어요. 아마 지금쯤 그 광고주분도 이 영상을 보시면서 아, 나 그냥 좀 더 기다릴걸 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미 늦었습니다. 하여튼 저는 그때 땡 잡았다는 생각에 침을 흘리고 있었지만 겉으로 너무 티를 내면 없어 보이기 때문에 그냥 무덤덤하게 마치 필요 없었던 척 하면서 이게 광고라도 단점은 자유롭게 말할 수 있게 해주면 해보겠다 뭐 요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 다행히 우리 담당자분께서 아주 흔쾌히 허락해 주시길래 이렇게 오백십이 기가 아, 스팀덱과 도킹 스테이션까지 얻을 수 있었어요. 근데 일단 용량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직접 사용해보니 어차피 스팀덱 게임들은 아, 피씨랑 용량이 똑같기 때문에 이백오십육 기가로 샀었더라면 아, 계속 게임들을 지우고 바꾸를 해야 해서 귀찮을 뻔했었는데 아, 용량이 큰 게 와서 다행이었습니다. 게다가 이번 오백십이 기가 모델만 스크린 눈부심 방지를 위한 이 매트 처리까지 되어 있다 보니 저에게는 일석이조였어요. 다만 용량 부분이야 만족스러웠다 쳐도 이 스팀덱 자체로만 봤을 때는 솔직히 장단점이 좀 있었는데, 제가 아예 진짜 솔직하게 단점부터 좀 말씀드려 볼게요. 먼저 첫 번째 단점부터 말씀드리자면, 이게 스팀덱으로는 그 어떤 게임을 하던 초반 조작법이 익숙해지기까지 짧게는 십 분, 길게는 한 삼십 분 정도 걸렸다는 점이 좀 싸었다 뭐 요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아 다음으로 두 번째는 좀 중요한 부분인데, 혹시 스팀덱 구매를 고민 중이신 분들 중에 아, 무거운 게임들, 예를 들면 완전 최고 사양의 게임들이나 엘든링 같은 개빡센 컨트롤이 필요한 그런 게임들을 하시려는 분들은 아, 솔직히 스팀덱 그냥 사지 마라, 아, 추천 못 드린다 말씀드리고 싶네요. 솔직히 너무 고사양의 게임들은 사양도 낮춰서 돌려야 하고 장시간 플레이하면 발열도 생길 수 있고 또 막 컨트롤 개빡센 게임일 경우 조작하는 것도 불편하기 때문에 아, 차라리 그런 게임들을 하시려면 그냥 피씨로 하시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대신 그 외 모든 게임들은 진짜 스팀덱이 훨씬 나아요. 사실 피씨에서 하는 것보다 스팀덱에서 하는 게 훨씬 더 편하고 재밌는 게임들 역시 많기 때문에 그것들 플레이하는 데만 해도 시간이 많이 부족할 거예요. 특히 스팀상에 보시면 이 스팀덱 완벽 호환이라 적힌 게임들은 약간의 버벅임조차 없었고 화질도 진짜 깔끔하고 그냥 피씨보다 화면만 작다 뿐이지 완전 똑같은 재미를 느낄 수 있었는데 스팀덱은 심지어 누워서 즐길 수 있으니 이 얼마나 편했는지 모릅니다. 게다가 여기 자체 스피커의 음량도 빵빵하고 음질도 상당히 좋아서 아 보다 몰입감 있는 게임 플레이가 가능했어요. 근데 어디 그뿐이겠습니까? 길을 걷다 치안이나 불량배가 나타나면 이 스팀덱으로 뚝배기. 근데 또 한 가지 주의하셔야 할 점은 이걸 바지 주머니에 넣고 다니면 간지가. 아주 저는 스팀덱을 통해 평소 로는 잘 안하게 되는 게임들을 위주로 플레이해보고 있는데 이게 하나하나 숨은 보석을 발견해나가는 재미가 쏠쏠하네요. 하여튼 이제 스팀덱 소개는 됐고 아 본격적으로 스팀덱에서 돌리면 개재밌게 할 수 있는 게임들 몇 가지를 퀵으로 소개해드리고 마칠게요. 자, 먼저 첫 번째 게임 네, 이 게임 하나만으로도 스팀덱 뽕 뽑는다 는 좀 오바고, 하여튼 진짜 이게 피씨 게임인지 스팀덱 전용 게임인지 알기 어려울 정도로 이 호환이 완벽하게 잘 되어 있었습니다.
Dave the Diver.
심지어 게임도 개재밌어서 이 침대에 누워서 맥주 마시면서 이 게임을 돌리면 친구가 필요 없어져요. 이제 이 게임도 몇 달 뒤 정식 출시를 앞두고 있는데 저는 이번 스팀덱을 통해 아예 처음부터 다시 즐기고 있습니다. 제가 이 게임은 출시도 전부터 소개를 여러 차례 했던 게임이라 아마 제 구독자분들은 이미 알고 계실 텐데 그래도 짧게만 소개해드리자면 이 게임은 낮 시간 동안 심해 속을 탐험하며 이 물고기들을 잡고 밤 시간이 되면 초밥집에 가서 이 잡은 물고기들을 요리해 판매하는 게임입니다. 더 깊은 심해 속으로 갈수록 더 값비싸고 희귀한 물고기들을 잡을 수 있는데 더 깊은 심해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착용한 이 장비들을 꾸준히 업그레이드 시켜줘야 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열심히 돈을 벌어줘야 돼요. 그리고 조금 더 플레이를 하시다 보면 물고기 양식장 기능도 열 수 있고 또 이상한 인어들이 사는 마을에 들려 이 수많은 사이드 퀘스트도 깰 수 있는 등 진짜 뭐 할 게 개 많습니다. 솔직히 이 게임은 피씨로도 추천을 드렸었는데 저는 스팀덱으로 했던 게 더 재밌는 것 같네요. 저는 스팀덱 게임으로 추천드립니다.
Divinity Original Sin two.
네, 이 게임은 오늘 보여드리는 게임들 중에는 아 가장 고사양임에도 불구하고 스팀덱으로 아주 원활하고 재미있게 플레이가 가능했던 스팀 완벽 호환 게임이에요. 뭐 이 게임을 모르시는 분들은 거의 안 계실 것 같은데 제가 알피지 게임 중 거의 탑 파이브에 꼽는 갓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파티 기반으로 전투를 치르고 또 스토리를 깨어나가는 방식인데 진짜 월드도 넓고 사이드 퀘스트도 많고 특히 템의 종류가 진짜 등급별로 너무 많다 보니 솔직히 템 파밍하는 재미만으로도 백 점 찍는 그런 게임이에요. 처음에는 저도 이 스팀덱으로 이 게임을 플레이하는 건 생각도 안 했었는데 갑자기 문득 생각이 든 게 보통 턴제 게임들은 빡센 조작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아 왠지 스팀덱으로 해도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길래 아무 기대 없이 검색해보게 되었었는데 이게 웬걸 이 게임도 스팀 완벽 호환이었어요. 처음에 적응하기까지 이십 분 정도 걸리긴 했는데 막상 적응 완료하고 나니 아 진짜 너무 재밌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겠네요. 하여튼 이 게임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Kingdom Two Crowns.
내 스팀덱으로 어제까지 이십 시간 더 채웠어요. 이 게임은 플레이 방법이 워낙 심플해서 피씨로 하는 것보다 누워서 스팀덱으로 플레이하는 게 삼만 배는 더 재밌는 디펜스 게임이에요. 이 게임은 제가 너무 여러 차례 추천을 했기 때문에 아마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미 아실 텐데 그래도 아주 짧게만 소개해드리자면 이 게임에서 여러분은 중앙에 위치한 캠프장을 이 동전으로 점령한 뒤 이후 점점 성으로 업그레이드 시키는 동시에 좌우로 땅을 확장해 나가야 되는 그런 게임이에요. 근데 밤만 되면 양옆에서 적들이 쳐들어오기 때문에 낮 시간 동안 용병들을 구해와야 되는데 이 용병들은 이 양옆에 위치한 거지 캠프에 위치한 거지들에게 동전을 지불하면 고용이 가능하고 각 거지들에게 활, 망치, 갈퀴, 검 등 이 다양한 장비들을 착용시켜줌으로써 직업을 정해줄 수 있습니다. 플레이를 하시다 보면 이외에도 여러가지 탈 것, 업그레이드 요소들이 더 있는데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얻어가며 궁극적으로는 적들이 튀어나오는 이 포탈과 동굴을 파괴하며 승리하는 그런 게임이에요. 진짜 가격 대비 가성비 개쩌는 게임인데 저는 심심할 때마다 찾아해서 벌써 플레이 타임 총 백 시간을 넘겼네요. 하여튼 이 게임도 스팀덱으로 꼭 한번 해보세요.
스피릿페어러,
네, 이 게임 피씨로 할 때보다 방에 누워서 스팀덱 잡고 하는 게 훨씬 재밌는 게임입니다. 조작법도 워낙 간단해서 이 힐링하면서 플레이가 가능해요. 이 게임은 사실 스토리가 굉장히 감동적이고 깊은 게임입니다. 근데 이게 스토리만 깊은 게 아니고 중간중간 할 거리도 많았는데 우선 여러분 배 위에 여러 시설물들을 지어 직접 농사도 짓고 음식도 요리하고 목재와 강석 그리고 옷감 등 이런 것들을 가공한 뒤 아 기지 내 시설물들을 업그레이드 시켜줄 수 있습니다. 게다가 배를 타고 항해하면서 새로운 장소에 방문해 또 새로운 템들을 먹거나 아예 새로운 엔피씨들을 여러분 배에 초대해 추후 걔네들이 지낼 집도 지어주고 이 사이드 퀘스트도 수주할 수 있었어요. 하여튼 뭔가 기능은 많은데 게임 플레이 방식 자체는 워낙 심플해서 아마 다들 스팀덱으로 하시면 만족하실 것 같아 이렇게 한번 가져와 봤어요.
딩컴,
네, 이 게임은 스팀덱 완벽 호환이라 안 되어 있는데도 거의 완벽 호환급으로 편하고 재밌게 플레이가 가능했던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농사도 짓고 가축도 키우고 낚시도 하고 땅도 파고 채굴도 하고 건물도 짓고 사냥도 하는 등 진짜 즐길 컨텐츠가 너무 많아서 순식간에 일주일을 증발시켜버리는 생활 갓게임이라 제가 저번에도 그렇고 항상 추천드리는 게임인데, 다만 스팀덱에서 플레이할 때는 한 가지 문제점이 있었어요. 이 게임은 공식 한글 지원이 되지 않기 때문에 한글 패치를 받아줘야 되는데 이게 좀 상당히 귀찮습니다. 그래도 한번 세팅해두면 그 뒤로도 계속 한글 패치는 쉽게 가능하니 인터넷에 아, 스팀덱 한글 패치 검색하셔서 세팅을 해주시는 게 개이득이에요. 일단 한글 패치 적용법 설명은 영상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아예 유튜브에 잘 정리된 영상들이 많으니 이것들을 참고해주시면 좋겠네요.
하우스플리퍼,
네, 스팀덱으로 집 인테리어 꾸미는 것도 문제없었습니다. 이 게임은 집을 철거하고 리모델링 해가며 돈을 벌고 또 그 돈으로 더 좋은 집도 사고 그러는 게임인데 솔직히 노가다가 좀 심해요. 솔직히 피씨로 할 때는 너무 노가다가 심해서 잘 안하게 되었던 게임인데 왠지 침대에 누워서 하면 그 어떤 노가다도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은 용기가 생기길래 한번 해봤어요. 아 근데 역시나 누워서 하니 이 노가다 내성이 두 배로 강해졌습니다. 하여튼 이 게임도 스팀덱 킬링타임용으로는 최고였던 것 같네요.
Darkwood,
네, 공포게임 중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게임이라 당연히 이 게임도 받아봤어요. 심지어 이 게임도 스팀덱 완벽 호환이라 피씨에서 즐길 수 있었던 재미를 그대로 느끼면서도 좀 더 편안한 자세로 플레이할 수 있어 좋았습니다. 이 게임도 진짜 개명작인데 아 갑툭튀의 공포보다는 심리적으로 압박해오는 공포감이 개쩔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평가를 얻었던 게임이에요. 이게 낮에는 필드에 나가 스토리를 깨면서 파밍을 하고 밤이 되면 기지로 돌아와 이 괴물들로부터 숨어 있어야 하는데 스릴이 장난이 아니에요. 다만 이 게임도 한글 패치를 해줘야 됩니다. 아까 바로 앞에 게임에서 설명드렸듯이 한글 패치를 유튜브에서 검색해서 아 받아주시는 게 좋겠네요.
Bear Breakfast,
네, 곰탱이가 되어 여관을 운영하는 게임입니다. 여관을 운영할 때는 고객들의 요구사항들을 충족시켜가며 플레이해야 돼요. 근데 플레이를 하다 보면 더 넓은 지역에 더 넓은 여관을 운영할 수 있게 되는데 이 게임을 하면 할수록 이 고객들의 요구사항들도 더 많아집니다. 그래서 난이도가 조금씩 더 어려워져요. 근데 대신 그만큼 보상도 더 짭짤해집니다. 하여튼 이 게임은 제가 예전에 유튜브로 리뷰 영상을 한 편 제작했던 게임인데 아, 그때 조회수가 개망해서 비공개 처리했던 게임이기도 합니다. 하여튼 평소에 이 매장 운영하며 돈 버는 그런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은 이 게임도 꼭 한번 해보세요.
아, 원래 오늘은 기기만 받는 협찬 영상이라 이 육십 초만 홍보해주면 되는 영상이었는데 뭐 그래도 제가 일주일간 스팀덱을 하며 즐겼던 게임들은 꼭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어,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다 보니 이 영상이 길어지고 말았네요. 아, 또 오늘 소개해드린 이 게임들 말고도 아, Dome Keeper 이라는 디펜스 게임이랑 라는 포션 상점 운영 게임, 그리고
Potionomics, Stardew Valley.
뭐 이건 말 안 해도 다 아실만한 갓게임도 있었는데 아, 지금 영상이 너무 길어지고 있기 때문에 생략할게요. 이 중에 혹시 모르시는 게임이 있으셨다면 한번 즐겨보세요. 저는 앞으로 이 게임들 말고도 더 찾아볼 겁니다. 오늘 게임들은 스팀덱으로 즐겨도 재밌는 게임들이니 걱정 말고 한번 즐겨보셔도 좋겠네요. 아, 저는 이만 여기까지만 하고 아, 다음 영상 준비해서 돌아올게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아, 너무너무 사랑합니다.